오수제너 120 속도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도레미 솔 솔 라 솔 미 도레미 미 레 도레 도레미 솔 솔 라 솔 미 도레미 미 레 레 도 도레미 솔 솔 라 솔 미 도레미 미 레 도레 도레미 솔 솔 라 솔 미 도레미 미 레 레 도 파 파 라 라 라 솔 솔 미 도레 도레미 솔 솔 라 솔 미 도레미 미 레 레 도. 다음은 가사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멀고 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 벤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. 떠나온 고향 하늘가에 구름은 길어 비치는 저녁 햇빛 그윽하게 비치네. 오수제너 이 노래 부르자. 멀고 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. 오수제너 할 때만 F 나오고 처음에 시작, 맨 끝에는 C 코드, 중간에 고향은 그곳 할 때는 G7입니다. 노래 부르자 할 때 G7이고 모두 C 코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